울프강, 울프컷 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울프강, 늑대들이 많이 산다는 그 울프강에 내가 왔다. 지디티가 왔다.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울프강 입장이요. <laughs> 식전빵이 나오고 버터랑 버터 같은 손수건이 아닌 물티슈. <laughs> 마릴린 먼로가 사랑한 샴페인. 음. 음. Mushroom soup. 카레 아니다. 음. 아니, 이 접시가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삼 초 이상 될 수 없는 접시. 일, 이, 일, 이, 삼 되네? 접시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일, 이, 삼, 아! 삼 초 이상 될 수 없는 접시.
띄고 있습니다. 접시가 뜨거우니 조심해주세요. 사진 촬영 편하게 하신 뒤에 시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대망의 메인 스테이크 나왔다. 자, 이거는 안심, 등심, 대파파, 사이드 디시. 자, 일단 부드러운 안심 먼저 먹으라고 하니까 안심을 먼저 먹어보도록. 자, medium well-done이 한번 먹어보도록. 지디티는 빨간 거 못 먹는데, 자, 한번 먹어보자. 음, 음. 자, 그 위에다 토마토 소스를 한번 부어서 먹어보자. 음. 자, 이번에 좀 더 많이 빨간 등심. 음. 디저트. 로얄 캐모마일로 가자.